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 밴드장입니다. 이번 차는 닛산차, 닛산 무라노하고 로그 차량하고 비슷하죠. 요거는 닛산 로그 차량. 거의 닛산 차량이 생김새가 에스유브이가 중형 에스유브이로 비슷해요. 앞모습이 이렇게, 뒷모습도 거의 비슷하고요. 무라노나 요 로그나, 이 차는 로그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어, 휠 상태 좀 떨어져서 지금 전체 한 바퀴 보시겠습니다. 어, 전체 화면 좌측면 한번 담, 담을게요. 이렇게 예뻐, 예뻐요. 뒷모습이 이렇게 좀 그 국산 에스유브이하고 좀 틀린 면이 있죠. 앞모습도 그렇고요. 어, 외판은 아주 깨끗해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요. 여기 색상 차이가 살짝은 나죠. 이건 플라스틱 부분이고 스틸 부분이기 때문에 도장 색상은 약간 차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신차도 요만큼은 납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네 개가 다 요렇게 그저 그냥 백 퍼센트 정도 된다. 휠 상태도 요렇게 네 개가 다 깨끗하고요. 자, 뒷모습 한번 로그, 닛산 로그 요거 아주 좋은 가격으로 한번 책정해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무난한 차고요. 지금 십 년이 넘었죠. 이천십일 년 칠월 등록 차량인데 완전 무사고 차량의 성능검사 올 백 점짜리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 우측면 외관 상태 전체 모습 다 오도록 한 컷에 담습니다. 자, 문콕 먼저 사용하시던 분이 그 문콕 방지 위해서 이거 계속 붙여왔던 걸로 제가 보고요. 문콕이 없어요. 어, 문콕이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성능검사도 올 백 점이다. 지금 이 차가 잔고장이 없어요. 무라노도 마찬가지 잔고장이 거의 없습니다. 어, 상태 아주 좋아요. 어, 단지 이 그 휘발유 차기 때문에 그 승차감이나 정숙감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양호하고요. 외판은 지금 깨끗하기 때문에 더 보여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실내 보시더라도 문 여니까 문 열렸다는 경고음, 어, 부저가 삑삑거리고 있고요. 자, 메모리 세팅 버튼 같은 건 없고 여기는 가죽 모양으로 stitching 모양으로 디자인 되어 있습니다. 어, 시트 보실게요. 시트 깨끗해요. 주행거리가 구만 팔천 킬로미터 뿐이 안 되기 때문에 사용감이 없다. 연식은 좀 됐지만 나이는 먹었지만은 사용감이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핸들도 깨끗한데 한쪽 부분에 이 부분에는 뭐가 조금 뭘 장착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좀 까져 있고요. 다른 데는 깨끗합니다. 상태 깨끗하고요.
자, 운전석에 앉고 도어는 닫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니터는 거치형 모니터, 매립 거치형이고요. 또 아주 단순해요. 차가 열선 버튼 있고, 시트 열선 버튼 있고, 여기는 공조 시스템, 오디오 시스템, 씨디, 모니터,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내비 이런 쪽으로 보시고요. 자, 요거는 참 핸들 리모컨이 조금 종류가 부족하네요. 계기판 보시고요. 뭐 간단합니다. 간단해. 간단성이 있고요. 천정은 그 회색 계통으로 약간 노른기가 들어가 있는, 때는 안 탔어요. 때는 안 탔고 윤 같은 재질로 처리가 돼 있고, 실내 거울이고요. 블랙박스 장착돼 있고요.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 걸렸습니다. 부팅되는 계기판 보시고요. 휘발유차 그대로 느껴집니다. 안에서도 실내에서도 그대로 느껴지고, 내비는 아이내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에스카, 에스디 카드가 없습니다. 그냥 확인 눌러주면은 내비 작동되고요. 깨끗해요. 깨끗합니다. 차는 깨끗해요. 조수석도 그렇고, 사용감은 이걸로 그냥 읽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주행거리 숫자로, 주행거리 숫자로 읽어주시고요. 완전 무사고차에 깨끗하다는 거. 휘발유 에스유브이를 그냥 잔고장 없이 오랫동안 타신다는 개념에서는 좋은 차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에어컨 한번 켜볼게요. 통풍량을 늘려야 되네요. 통풍량을 늘려야 얘가 작동을 해. 에어컨이 시원한 바람 즉시 나옵니다. 자, 알피엠은 아직 안 떨어지고 있고요. 천 알피엠에 그냥 있습니다. 모니터 볼게요. 아이나비, 디엠비, 지피에스, 인터넷, 세팅, 아이박스, 티콘 플러스 매니저. 어, 제가 일부러 처음 다, 다 작동은 안 해봐서 설명은 부가되기 어렵고요. 저런 거는 한번 조작해 보시면 금방 숙지가 되시죠? 시원합니다. 에어컨 작동 아주 완벽입니다. 깨끗하고 시원하고, 지금 여기가 <laughs> 촬영하는 자리가 덥다 보니까 제가 자꾸 이 에어컨을 켜게 되네요. 에어컨, 그래서 여러분들 겨울에 사, 차를 사실 때 에어컨을 빠뜨리고 체크를 빠뜨리고 그냥 거래가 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 나중에 겨-, 여름 되면은 에어컨이 약해요 뭐 이렇게 전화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냥 알아서 어, 가스 주입해서 어, 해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다양하십니다. 자, 아주 간단해서 고장날 염려는 없다. 문제 속썩일 차는 없, 그런 부분은 없다. 이렇게 보시고요. 이렇게 단조로우면은 고장률도 그만큼 적더라고요. 항상 보면. 그것도 특히 닛산차가 장고장이 없어요. 일본 차들이 원래 좀 그런 면이 있고, 장고장 때문에 뭐 공업사 자꾸 왔다 갔다 하면 불편스럽고 귀찮고 짜증스럽고 하죠. 뒷좌석 공간은 괜찮아요. 좋아요. 이렇게 여기도 한 뼘 차이 나네요. 뼘 차이 나고요. 요 이 열 시트는 접을 수 있고 일 열도 접을 수 있는데 일 열은 접을 일이 없을 것 같고, 뒷좌석은 그냥 뭐 평범합니다. 평범하고 깨끗하긴 한데 특별한 그 저기는 없어요. 기능 버튼들, 로그, 닛산, 에스엘, 트렁크 열겠습니다. 트렁크 열었습니다. 트렁크는 아주 깨끗하네요. 트렁크 깨끗하고요. 라이트 켜볼게요. 깨끗해요. 트렁크 공간이 깨끗하고요. 일반 대형 승용차 트렁크 공간만큼 용적이 나옵니다. 나오고 중간에 칸막이는 없어요. 요렇게 그 뒷좌석하고 화물칸하고 이게 장착 포인트는 있네요. 있는데 어디다 아예 없애버린 건지. 자, 이 열은 지금 폴딩해서 취침 모드로 쭉 차박용으로 쓰기 편할 것 같고요. 이 미터 정도로 폴딩하면, 이 열 폴딩하면 이 미터 정도는 나오겠습니다. 차는 예쁘고요. 그 국산차하고 이게 형상이 닛산차가 조금 차이점이 있어요. 차이점이 있고, 무라노, 니, 그 로그, 이 차들이 제가 좀 많이 저희가 간혹 저희가 많이, 많이도 아니고 적지도 않게 이렇게 매입을 해서 거의 다 팔려 나가요. 차가 무난하기 때문에. 차가 무난하지 않으면은 잘 안 팔려요. 이게 아마 디젤 차면 안 팔릴 것 같습니다. 지금 잠시 그 냉각 팬이 돌아갔습니다. 냉각 팬이 지금 스톱이 됐고요. 어, 후드 열도록 하겠습니다. 후드 버튼을 제가 또 헤매고 있습니다. 냉각 팬 다시 돌고요.
자, 엔진룸입니다. 휘발유 엔진 닛산. 이렇게 엔진 커버가 별도로 없다 보니까 조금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겠어요. 엔진 커버가 없어요, 별도로. 근데 엔진 소리는 정숙한 편이에요. 정숙한 편이고, 여기 알루미늄 부분은 어떤 차든 이렇게 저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이게 누유 절대 없습니다. 성능검사 백 점짜리 차량이고요. 깨끗합니다. 이 정도는 깨끗하다고 보아요. 제가 차를 열고 청소를 얼마만큼 했느냐 안 했느냐에 따라서 좀 차이는 좀 보는데, 틈새 이렇게 보시고요. 자, 닛산의 로그 차량, 휘발유 차량, 구만 팔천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올 백 점짜리 차량. 색상은 아이보리, 아이보리 쪽이 좀 있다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흰색이라기보다는 아이보리. 지금 냉각팬이 돌았다 끊어졌다 하네요. 타이어 상태 한번 더 보시고요. 뒷모습, 뒤 측면 모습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서도 한번 더 담아 드리겠습니다. 휠이 깨끗합니다. 헤드라이트 깨끗하고요. 여기 헤드라이트 보면은 여기는 순수 헤드라이트고 여기는 시그널 부분이라 살짝 노랗게 보이죠. 닛산 로그 요 차 휘발유 SUV 찾으시는 분들 강력 추천드릴 차죠. 무라노하고 이 로그는 제가 닛산 차는 일본 차 중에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거짓이 아니고 저는 말썽을 안 부려요. 좋습니다. 자, 요렇게 로그 차량 구만 팔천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올 백 점짜리 차량 요렇게 촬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 감사드립니다. 아, 자, 이 상태에서 후진기어 변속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깨끗하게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작동하고요. 가이드선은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살짝 움직이면 휘발유차 그대로 어, 느낄 수 있겠고요. 시원합니다. 제가 계속 날씨가 더워서 에어컨 가동하고 있어요. <laughs> 시원합니다.